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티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대박 뒤풀이 방송 새로 준비한 번지 번지 눈블럭 이라는 컨텐츠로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자, 룰은 간단합니다. 다이아 삽으로요, 상대 밑에 있는 눈블럭을 파서 번지 번지 시키면 되는 거예요. 과연 누가 최후의 생존자가 될지 간단하지만 스릴 넘치고 재밌는 뒤풀이 게임 세상 시작해보죠. 자, 티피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경기장으로 티피 해주세요. 오케이, 됐다. 다, 다들 자리 잡아요. 아무데나. 자, 시작하면, 아, 시작하면! 시작하면 하세요. 시작하면 파세요. 자, 어, 그랩, 아, 그랩, 무빙 금지, 스프린트, 점프만 가능, 가능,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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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잠깐만, rain off, rain off, rain off. 자, 파, 파, 파! 잠깐만! 여기 떨어뜨리면 돼요. 여기 떨어뜨리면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죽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자, 비 좀, 비 좀 꺼줘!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자, 야, 야, 야! 다 죽고 있다! 다 죽는다! 나 아직, 아직 살았어요? 저 아직 살아남았습니다. 아직 살았어요? 잠깐만! 죽어! 아우! 잠깐만! 야, 이거 슈라님이 잘하는데? 자, 잘 도망가면 됩니다. 자, 슈라 죽여. 슈라, 슈라 죽이자. 슈라 죽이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슈라 죽였어. 동반 자살했어. 동반 자살했어. 야, 대박. 어, 아, 죽었어. 아, 자, 저 일단 중계하러 갈게요. 자, 자, 어딨어? 여기 있다. 아니, 누구 살아남았어? 어, 두 명 살아남았어. 누구야? 계절. 계절 사람. 계절 사람 남았다. 계절 사람 남았어. 아, 진짜. 아, 슈라님이랑 같이 죽었어. 슈라님 죽이려다가. 아, 무빙 쓰세요, 그럼. 쓰세요, 그럼. 깔끔하게 쓰세요. 어차피 무빙 써도 떨어져 죽어요. 어, 쓰세요. <laughs> 자, 씁시다. 말 나오니까. 아. 자, 어차피 쓰나 안 쓰나 떨어지는 거 똑같죠? 야, 최후의 대결인데 이거 안 죽네? 야, 이 경기장 여러 개 준비돼 있습니다. 자, 한번 접속하시면 다섯 판 할 수 있어요. 어, 떨어진다. 어, 아, 아이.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이열, 이열, 계절님. 아, 그랩은 쓰지 맙시다. 양심적으로. 자, 양심적으로 앞으로는 그랩 금지. 앞으로는 그랩 금지. 오케이. 자, 다음 경기장으로 이동. 자, 다음 경기장으로 이동할게요.
자, 냄주 냄주 치고 저는 삽을 일단 받을게요. 삽을 받아야 되니까. 자, 다 삽, 삽 챙기고, 어, 삽 챙기세요. 냄주에서 삽 챙기세요. 자, 저건 뭐 죽을 필요 있나? 냄주 치고 오면 되지. 아, 게임 모드 풀어야지. 자, 저 게임 모드 풀었어요. 자, 다 챙겼나? 자, 알아서 챙기시고 못 챙기신 것도 실력이에요. 자, 시작! Go go! 네. 서버 멘트. 서버 멘트 go 뜨면 시작. 오! 삼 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아! 야, 너무 많아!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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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eacon 죽여! Beacon 죽여! 잠깐, beacon 죽여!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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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야, 잠깐, 그만 파! 잠깐만. 내 옆에서 파는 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자, 아, 너, 너 죽어라. 오, 어. 근데 이거 공격하다가 죽겠어. 이거 잘해야 돼, 공격을. 야, 여기 있다. 아, 아! 어, 안 돼, 안 돼. 아직 살아남았어요. 아직 살아남았습니다. 아직 살아남았어요. 야, 좋아. 끈질기다. 나 여기, 여기 있어봐야지. 아무도 안 오지? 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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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만! 왜, 왜, 왜 쫓아오는 거야? 그만 쫓아와. 그만 쫓아와. 아, 아, 잠깐만. 오, 슈라, 슈라, 슈라. 안 돼, 안 돼. 어, 떨어졌다. 한 명 떨어졌다. 한 명 떨어졌다. 대박. 비콘, 비콘. 아! 안 돼. 자, 이거 개, 전화를 하면서 할까? 자, 슈라 전화해보자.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아, 진짜.
여보세요?
왜 이렇게 잘함?
어, 나의 컨트롤이죠.
어? 어, 왜 이렇게 잘함?
아, 나의 컨트롤.
자, 아직 살아남은 사람 있나?
네, 있어요. 있습니다.
뭐야? 저기 도띵이 있나? 어, 도띵이도 여기 없는데? 자, 저쪽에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 있지?
지금 빈빈님하고,
아, 빅민님?
네.
오케이.
자, 빈빈이 죽였고, 자, 제가,
오, 빅민 죽었고 훈이님이랑 단풍님 남았네?
저도 있어요.
어, 슈라님도 있네? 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잘함, 슈라님?
어, 나의 컨트롤이죠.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한 명 떨어졌다! 떨어졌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요?
훈이님이다, 훈이님. 훈이님 죽었어. 대박.
예, 예.
자, 빨리 마지막 라스트. 단풍님만 죽이면 돼. 단풍님만 죽여.
자, 여기 단풍 초대할까? 자, 단풍. 어, 와이단. 여기 있다. 자, 어, 왜?
잠깐만요. 어, 어, 렉 걸렸어요. 어딨다.
어, 살았어? 아, 저, 전화 초대하다가.
하지 마세요. 렉 걸릴 했잖아요. <laughs>
자, 아이, 여자답게 가서 그냥 땅 파야지. 어?
가고 있잖아요.
어? 맞대결 고고싱.
어, 봤나요? 일 등, 일 등.
어, 떨어졌어?
아, 통화 걸리면 어떡해요.
<laughs> 떨어졌어.
<laughs> 통화 걸리면 어떡해요. 아,
그냥 떨어졌어. 자, 슈라님 우승.
아, 통화 걸리면 어떡해요.
자, 자, 다들, 다들 스폰 치시고
아, 바다 떨어졌잖아요. 아,
뭐야?
삽 챙기세요. 삽 챙기세요. 삽 챙겨. 삽 챙겨.
어, 삼, 삼.
오케이.
아, 나 바다 떨어졌어.
네, 빅민님도 초대하자.
슈라 누나, 이번에도 팀?
오케이, 오케이.
자, 또 누구요? 또 누구, 누구 초대할까?
이, 이렇게만 해요.
태경 오빠?
이렇게만 해요. 어,
태경?
잠들.
태, 색.
태경이 근데 전화가 안 될 텐데, 이거.
아,
그럼 이렇게만 해요.
아, 여기다 이 정도 하고. 그래서 이, 어차피 이거는 뭐 동맹 이런 게 의미가 없음.
뭐지?
저랑 슈라 누나
동맹이,
자.
동맹이었어요.
도맹이었어요, 저, 난.
아유, 그래 봤자지 뭐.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도타.
아니, 아니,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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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딱히, 딱히 그렇, 딱히 그렇다는 거보다는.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러면은 시작합니다.
가요?
다음 연결해주세요.
가요?
네, 가야지.
어, 잠깐만. 어떠,
우후!
오! 왔다! 잠깐만.
어, 렉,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슈라, 슈라 누나 어디? 어딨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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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리 잡아.
여기, 여기.
쟤는 왜 센터에서 저러고 있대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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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세 번째 판. 삼, 이, 일. 뭐야? 고고고고고! 야, 너 죽어. 너부터 죽어. 잠깐만. 아이몽이, 아이몽, 아이몽이 사반 챙겼다. 죽였다, 죽였다! 한 명 죽였다. 한 명 죽였어. 야, 비콘, 비콘.
오빠! 어.
훈이, 훈이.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지금 저기 빅추 그거야.
아,
어.
아, 뭐야, 진짜. 와, 진짜. 나 왜 이렇게 잘 죽냐? 아, 나도 오래 살아남고 싶어.
발컨, 발컨.
아, 진짜 나도 오래 살아남고 싶다고. 어, 떨어졌다. 한 명 또 떨어졌어. 야, 진짜 대박이다. 어, 슈라님 이번에 일찍 죽었네? 야, 이게 말도 안 되게 빅민님이 아직도 살아있냐? 죽여, 죽여! 단풍님 죽여! 할 수 있어! 강하게 밀고 나가란 말이야, 이거. 어? 자, 훈이 단풍 맞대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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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콘이야.
아, 떨어졌다! <laughs> 아, 비콘 자기도 떨어졌어.
아, 나, 난 자살했어.
자기도 떨어졌어. 야, 대박이다. 오, 일 대일 일 대일. 빅민, 훈이. 아, 이거 뭐야. 아, 빅민 전화 좀 받아보라 그래. 빅민님. 빅민님 통화 좀. 야, 훈이님 승리. 훈이님 승리. 세 번째 판 훈이님 승리. 자, 다, 자, 다시 삽 챙겨. 삽 챙겨, 삽 챙겨. 아, 이번 판은 진짜 내가 살아남는다. 진짜로.
빅민님, 스카이프 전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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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왜 자기가 떨어져 죽나?
어.
어?
어. 아이, 밑에 안 보이네. 이게, 이게, 맵이.
마이크가 작아요.
맵이 좀 이상하네.
시야가 좁으신가 본가?
아이, 밑에 안 보이네. 이거, 제가, 제가 다 이겼어요.
자, 고고싱!
보셨죠?
빅민님 hi. 오랜만이네.
아이.
자, 됐다. 이게 몇, 잠들님 이게 몇 번째예요?
네 번째요.
그거 하나 더 남았죠, 이거 다음에.
네네네. 제 다음 판.
오케이. 자, 레디, 레디. 삼, 이, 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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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이번 판 안 되겠다. 이번 판 일단 도망 다녀야겠다. 일단 좀 도망 다녀야겠다. 조금만 파면서. 이게 너무 공격하니까 내가 멈춰 있어서 죽어.
아!
아, 떨어졌다! 쟤 막 떨어진다! 사람들 막 떨어져! 야, 막 떨어진다! 자, 좋아. 좋아, 좋아. 아직까지 나 어그로 안 끌었어. 어그로 안 끌렸어. 잠깐만, 잠깐만. 이쪽 안 돼. 이쪽 안 돼. 오지마. 오지마, 훈이 오지마.
아! 아!
훈이 오지마. 누구 떨어졌어? 누구 떨어졌어? 야, 이, 이.
저요, 저요. 단풍, 단풍.
야, 빅민 떨어졌다.
아, 아.
아, 이분 뭐야? 아, 그거 안 돼. 계절님 그거 안 돼. 아, 저거 안 된다고 말해줘요, 빨리. 잠들리. 예. 아, 잠깐만! 아, 나 실수했어. 실수했어. 아, 진짜.
아, 아.
아, 진짜.
으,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죽어야 돼. 으.
저분 죽여, 죽여.
뭐야?
자, 이렇게 파버렸어요. 하나만 놔주세요. <laughs> 죽였어. 자, 섬을 만들어서 일부러 생존하는 거 금지입니다.
<laughs>
자, 매너 플레이 해야죠. 자, 이거, 야, 훈이님 항상 마지막까지 남네? 어, 은근히 잘해? 어?
비콘이.
은근히 잘해?
과연 게이의 싸움이다.
자,
<laughs> 게이, 게이의 싸움이래.
아, <laughs> 게이 배틀.
지상 최고의 대, 개인은 누가 될 것인가?
게이 배.
자, 훈이 비콘 갑니다.
<laughs>
어, 떨어졌어!
훈이 게이왕.
<laughs> 야, 진짜. 아, 진짜. 안 돼. 다, 나 다섯 번째 판은 진짜 내가 끝까지 살아남는다.
형, 형,
다음 판은 그거예요. 제일 큰 판.
아, 제일 큰 맵? 오케이.
네, 네. 씨아이에 어.
형.
오케이, 제일 큰 판.
어, 단풍아.
그거 홍콩에 제- 홍콩 재밌었어요?
자, 삽 챙기세요.
게이바? 재밌었어요?
비콘 친구 많더라.
아, 마, 만화에 가보셨구나.
아, 어, 어. 아니, 또 뭘 그런 얘기를 하나?
가, 가보셨구나.
자, 제일 큰 맵으로 갑니다. 다섯 번째 판. 고고싱!
고.
어!
어, 어, 나 떨어졌어. 어, 나 너프 떴어. 뭐야?
어?
엉?
응?
뭔가, 뭔가? 어, 여기 뭐 많이 안 온 것 같은데?
저 티피 좀요.
티피 다시 해줘요.
이거 영호빙 쓰다 티피 돼서 저 너프 뜨고 튕겼어요.
오케이.
저 티피 좀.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와! 이 맵 진짜 큽니다. 제일 큰 규모예요.
우와.
<laughs> 이거, 이건 진짜 완전 커.
슈라 누나 나갔네?
자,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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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예! 비콘부터 죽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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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 시작하자마자 막, 막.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공격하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맵이 넓긴 넓다.
어, 오지마, 오지마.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저기, 저기, 싸운다.
으아! 어, 떨어졌다. 누구 떨어졌어? 누구 떨어졌어?
아, 태경 형이라 죽였어.
아, 나 게임 모드래. 잠깐만, 게임 모드.
아, 겜모드 어차피 떨어지잖아요.
아, 나 게임 모드 풀고 있어. 아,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나 게임 모드 풀고 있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 나 죽이래, 나 죽어졌다.
아니, 나, 아, 나 게임 모드 풀고 있었는데 공격했어.
나이 죽이래, 나이.
아, 나 게임 모드 풀고 있었는데. 맞아.
어!
근데 겜모여도 떨어지면 그만인데. 아, 나 진짜 억울하다. 아, 억울해. 게임 모드 채팅 누구야? 모르고 있었는데.
어!
에이, 너무해요.
근데 겜모드 똑같잖아요. 아, 눈이 빨리 캐지나?
에이. 지금 누가 이겼어? 아직 남아있나? 아이, 훈이님 아직도 사... 와, 이거 은근 재능 있네요, 이거? 어, 이게 리알바님 있다.
훈이님 재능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훈이님 재능 있네? 어, 계속 살아남네? 자, 와, 와, 어, 떨어졌다! 이야, 알바님, 어, 전략 좋았어. 이열, 이열, 알바님 승리, 이번 판은. 야, <laughs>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서버 리부트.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번 판 클로징 할게요. 자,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자, 맵이 다섯 개밖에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요. 자, 클로징. 자, 눈블럭 번지 번지. 자, 첫 번째 판은요, 훈이님이 두 번 우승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리알바님 우승했고, 뭐 제일 중요한, 저는 계속 죽었네요.
죽었지.
안 봐줄 거야, 이제. 안 봐줄 거야. 자, 그러면 다음 판으로 뿅!